저는 이제 기술이 확실한 미래 트렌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AI 덕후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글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요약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강화학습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알파고를 만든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강화학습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Richard Sutton 교수님이 작년 5월달쯤에 작성한 글이 있어요. 그 글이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우리의 커리어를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좋은 insight를 주고 있어서 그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영어로는 The Bitter Lesson이라고 하고요. 한국어로는 쓰라린 교훈, 이 정도로 표현이 되겠죠. 이 글을 요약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AI를 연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인간이 인간의 지식을 최대한 사용해서 새로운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거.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컴퓨터의 계산 능력을 최대한 사용해가지고 검색을 하는 거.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우리의 컴퓨터 자원이 한정돼 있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GPU가 10개가 있어요. 평생 내가 10개가 있을 건 아니지만 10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저는 새로운 기법을 만들어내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새로운 이제 알고리즘이라든지 새로운 방식을 내가 만들어내려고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컴퓨팅 자원이 계속 증가한다라는 가정에서 컴퓨터 자원이 늘어날수록 더 잘하게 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의 계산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둘 다 하면 좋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한쪽에 신경을 쓰면 한쪽에 좀 덜 신경 쓰게 되잖아요. 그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지식을 최대한 컴퓨터한테 이식시키려고 하는 방법보다는 컴퓨터의 계산 능력을 최대한 사용하는 방법이 결국 이긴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몇 가지 예를 많이 들어주셨는데, 첫 번째는 컴퓨터 과학자들이 체스를 하는 방법을 사람들의 체스 기법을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바꿔가지고 구현을 해냈거든요. 근데 다른 쪽에서는 단순히 이제 brute force, 단순 무식하게 다 검색을 하는 방식으로 체스를 두는 방식을 연구를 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brute force가 이기니까 기존의 방식을 사용했던 분들이 새로운 기법을 더 발견해내면은 저런 단순 무식한 방법을 이겨낼 거야 라고 해서 계속 이겨나갔지만, 결국에는 이제 검색 알고리즘이 승리를 하게 됐어요, 체스에서. 마찬가지로 바둑에서도 비슷한 일이 발생했죠. 바둑도 인공지능으로 바둑 두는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이게 사람의 기보라든지 이런 걸 기반으로 만들어낸 알고리즘들이 있는 반면에 강화학습 에이전트는 value function이라고 현재 판세를 측정하는 함수와 시뮬레이션을 계속했어요. 검색을 하면서 최선의 수를 찾는 방법에 대한 검색을 최적화를 했어요.
결과적으로 알파고가 이기게 됐죠. 인간의 지식을 컴퓨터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방법보다 컴퓨터의 자원에 의존해서 컴퓨터의 검색을 최적화하는 방식이 결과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어요. 또 다른 거는 컴퓨터 비전에서도 마찬가지로 컴퓨터 비전이라는 게 최근에 엄청나게 잘 되고 있잖아요. CNN이라는 이제 convolution neural network 방식의 기법이 잘 working해가지고. 근데 그 이전에도 이제 컴퓨터 비전이 있었는데 엣지를 찾는 방법이라든지 실린더를 찾는 방법이 사람들의 지식을 활용한 방식이 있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컴퓨팅 자원에 의존해가지고 패턴을 찾아내는 방식으로 아주 단순화되면서 바뀌었죠. 전반적으로 컴퓨터 비전의 기술은 다 딥러닝의 convolution 쪽으로 많이 대체가 됐죠. 결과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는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가 돼요. AI 연구자들은 종종 그들의 지식을 에이전트에 만들어 넣으려고 시도를 했어요. 내 지식을 컴퓨터한테 알려주려고 했어요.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그런 기법들이 잘 working을 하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기도 하고요. 기존의 것보다 좀 더 괜찮아지니까. 근데 길게 보면은 이거는 오히려 진보를 방해하는 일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은 혁신적인 기법들은 결국 정반대의 접근법, 즉 컴퓨팅 파워에 레버리지한 탐색 알고리즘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AI 리서치나 엔지니어링을 할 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게 현실화되고 있는 분야가 바로 AutoML이라고 볼 수 있죠. 구글에서 발표한 것 중에 하나긴 한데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잖아요. 모델을 만들고 거기 들어가는 이제 hyperparameter라든지 알고리즘이라든지 데이터 represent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조합을 해보면서 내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모델을 찾아 나가는 거잖아요. 그 과정 자체를 컴퓨팅 파워에 의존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저는 이제 AutoML이라는 기술이 확실한 미래 트렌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모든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할 거예요. 강화학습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하나의 에이전트를 가지고 학습하는 방법이 있었지만 갈수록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동시에 띄우는 방법, A3C 같은 기법들도 예전에 나왔었잖아요. 강화학습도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에이전트와 여러 개의 네트워크를 가진 방식으로 계속 분산 학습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엔지니어링 면에서는 Scalable AI Computing이라는 분야입니다. Scalable AI Computing 같은 분야는 엔지니어 분들의 support가 상당히 중요해요. 자원을 분산해서 효율적으로 학습을 시키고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전처리하고 하는 과정들이 backend 엔지니어로서 가져야 될 기본기들이 많이 있어요. AI 연구를 위한 분산 처리라든지 학습 효율화 그리고 scalable computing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이 분야가 아주 장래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현재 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이러한 머신러닝 업무 자동화, 머신러닝 researcher들의 하는 모든 일들이 대부분 자동화가 될 거란 말이에요. 연구자들이 하는 일들이 대부분 자동화가 될 텐데 그 중심에 AutoML이 있을 거고, AutoML에서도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어요. Feature engineering을 자동화할 수도 있고, 그리고 모델 selection을 자동화할 수도 있고, hyperparameter도 자동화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labeling도 active learning 같은 기법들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데이터 labeling을 할 수도 있고, 이러한 Scalable AI Computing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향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앞으로도 이제 AI의 트렌드라든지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